네 이놈, 내 죄를 알렸다.
법 집행관이 상대를 욱박지르면 집행하는 포졸이 주리를 튼다. 그러면 죄가 있는 사람이건 죄가 없는 사람이건 무조건 가혹한 고문에 죄를 고백한다. 과거에는 법의 공정성에 대한 개념이 거의 없었다. 백성이라 하면 왕이 죽이고 살릴 수 있는 모든 권한을 가졌다. 예전 TV에서 포청천이라는 드라마가 있었다. 어떤 사건이 발생하고 사람들이 해결하지 못할 때 명판관인 포청천이 나타나서 그 사건의 내막을 파헤쳐 공정함을 가리는 내용이었다. 나는 이 드라마를 보면서 통쾌함을 느꼈고 내 주변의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통쾌한 시원함을 느꼈다. 이 드라마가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었는데 그 이유는 아마도 포청천이라는 판관의 현명함, 공정성, 정의로움에 감명받았기 때문인 것 같다. 우리가 사는 현실은 사실 드라마와는 매우 다르다. 불공정이 여전히 있고 법은 양심보다는 인정에, 돈에 끌리는 것처럼 느껴진다. 그리고 법과 사람의 경계에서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따스함이 없고 차가움만 있는 것처럼 느끼고 있다. 얼마 전까지 우리 사회에서 법관은 사람들의 선망의 대상이었다. 그것은 아마도 높은 지위와 보장된 돈과 관련이 있기 때문인 것 같다. 하지만 사람들의 의식이 높아지면서 선망의 직업이 혐오의 직업이 되고 있다. 심지어는 법관이 판결을 마음대로 하는 것을 보면서 차라리 AI를 도입하자는 말까지 한다. 왜? 선망의 직업이 이렇게 추락하게 된 것일까? 나는 이것이 법관들을 선발할 때 그들의 인성을 제대로 판단하지 않는 우리 사회의 시험제도의 결과로 보고 있다. 세상에는 완벽한 제도는 없으나 완벽하지는 않아도 나아지려는 시도는 있어야 한다. 시험만이 만능이라는 사회적 인식은 참 위험하다. 시험제도는 만능이 아니며 인간의 마음과 생각을 담기에는 너무나 부족하다. 법은 사람을 먼저 보아야 한다고 생각한다. 오늘은 법제도의 공정성과 인간에 대한 배려에 대해 말해보고 싶다. 그 중에서도 특히 조선시대의 법의 집행에 대해 정약용 선생님의 흠흠신서에 나온 내용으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자. 왕이 있던 시대에 사람들이 인간다운 삶을 살지 못한 주요한 이유들은 첫째, 권력과 억압이 심각했다. 왕이나 귀족 등 권력자들은 가문, 성별, 사회적 신분 등을 이유로 다른 사람들을 억압하고 통제하는 경우가 많았으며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제한하는 등 억압이 심각했다. 둘째, 제도적인 제한에 의한 문제가 심각했다. 왕권 체제에서는 통치 체제가 중요했고 개인의 자유와 창의성을 억압했다. 제도적인 구조와 관습들이 개인의 성장과 창의성을 억압하며 사회적인 진보와 발전을 방해했다. 과연 실제 조선시대에는 범죄에 대해 어떻게 다루었으며 정약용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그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면서 법의 공정성과 인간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럼 책의 내용을 시작하겠습니다. 다산은 흠흠신서를 왜 썼을까? 조선시대에는 정치인이 곧 법관이기도 했다.
당시에는 법관이 전문적인 관직으로 따로 있지 않았고 사법, 입법, 행정의 권력 분립도 제도화되어 있지 않았다. 형사사건의 경우 특히 살인을 저지른 중범죄자에 대한 사형 판결만큼은 왕의 전결 사항이었지만 특별한 경우에는 관찰사가 왕에게 보고하고 최종적인 판결을 지시받아 대리 집행할 수 있었다. 조선의 사법제도에서 최대 문제 중 하나는 지방의 사법 권력으로 군림했던 관찰사나 부사 같은 수령들이 사법적 경험이나 지식을 충분히 갖추지 못한 경우가 많았다는 점이다. 그렇다 보니 심지어 중인 계급인 아전이 재판을 대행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했다. 중국에서 들어온 대명률과 같은 법전이 있음에도 형사사건을 조사할 때는 내 죄를 내가 알렸다 식으로 다짜고짜 곤장부터 치고 보는 비인간적인 조사가 횡행했다. 그러니 당연히 억울한 일을 당하는 백성들이 많았고 바로 그런 이유로 지방 관리들이 지침으로 삼을 형사사건 판례집이 필요했기 때문에 정약용은 흠흠신서를 만들었다. 사건 1. 서자가 아버지를 죽이고 그 서자를 죽인 이복 형제. 이 사건의 개요를 간단히 설명하면 서자인 윤대서와 형제들이 양식 문제로 아버지와 다투다가 폭행을 저질렀다. 이들 형제는 아버지와 다투다가 엄지손가락을 꺾었고 신낭을 찾는데 이것이 곪아서 아버지는 38일 만에 죽고 그 후에 이 사건으로 충격을 받은 할아버지와 어머니가 모두 죽었다. 이에 대해 적자인 윤침, 윤항 형제는 복수하기 위해 서자 중에 한 명인 윤대서를 잔인하게 죽였다. 정조는 이 사건을 명백한 복수 사건이라고 인식했다. 비록 최초 조사관들, 전라도 관찰사, 형조의 의견은 윤항의 살인이 원수를 갚은 것이라고 보기 어렵다고 했지만 정조는 이 사건의 경우에 법조문의 글자에만 매몰되어 판단해서는 안 된다고 보았다. 사건의 정황을 엄밀하게 본다면 복수가 성립되지 않지만 정조가 보기엔 복수에 가까운 일이기 때문에 그 상황을 헤아려 부모님의 복수를 위해 살인한 것으로 봐야 한다는 것이었다. 정조는 그렇게 판단하여 윤항에 대해 사형을 면해주는 편이 올바른 법집행이라고 판단했다. 다산은 이 사건에 대해 아래와 같이 말했다. 복수라는 본래의 뜻에 따라 원수의 목숨을 빼앗으면 될 텐데 더 이상 무엇을 원할 것이 있겠습니까? 이 사건을 판단하려면 먼저 윤항에 대해 논의해야 합니다. 향촌의 어리석은 백성은 선비건 양민이건 형사사건에 관한 법률을 잘 알지 못합니다. 다만 아버지가 저 사람한테 죽었다는 사실을 듣고는 자식으로서 당연히 복수할 뿐입니다. 만약 윤침, 윤항 형제에게 조금이라도 법의 뜻을 알려주고 법대로 고발하게 하고 법전을 따라 법을 인용하게 했다면 아버지의 죽음은 반드시 살인사건으로 규정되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원래 윤태서의 범행 중에 능욕한 일은 별게 아니고 엄지손가락을 꺾은 것은 대수롭지 않은 일이고 오직 신낭을 공격한 것이 윤태서의 주요한 범행 사실입니다.
윤덕규의 시신에서는 정말로 신낭이 부풀어 올랐다는 사실이 검시 결과 밝혀졌습니다. 윤항이 고발할 때 이 점을 부친의 실제 사인으로 제기했다면 검사관들이 어찌 불분명한 태도를 취했겠습니까? 윤침, 윤항 형제의 입장에서는 아버지가 죽고 그 후에 충격을 받은 할아버지와 어머니가 모두 죽었습니다. 죽은 것이 모두 우연이라고 하더라도 먼저 죽은 혼령과 나중에 죽은 혼령이 모두 원통해야 할 텐데 자식된 마음으로 크나큰 비탄에 빠졌을 것입니다. 이에 지방 관리들은 사람의 이치를 살피고 정황을 따져봐야 도리일 텐데 한마디 자애로운 말도 없고 경전의 말을 잘못 인용하기까지 하여 결국 임금의 격노를 받았으니 참으로 애석한 일입니다. 그렇더라도 윤항의 행위는 다시 생각해봐야 합니다. 복수란 갚아준다는 뜻입니다. 그 뜻에 따라 원수의 목숨을 빼앗음으로써 되갚기만 하면 될 텐데 더 무엇을 원할 게 있겠습니까? 윤항이 윤원서의 배를 가르고 내장을 훼손한 행위는 너무나 흉악하고 잔인한 짓입니다. 국법을 찾아봐도 이 정도로 잔악한 범죄는 없습니다. 따라서 윤항이 행한 잔인함에 대해서는 따로 징벌을 내려야 합니다. 다산은 이 사건을 바라보는 정조의 고뇌를 알아보았고 이런 뜻을 미리 알아채지 못한 여러 벼슬아치들을 통렬히 비판했다. 법은 그 정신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다른 판결이 나온다. 정조가 아버지의 죽음으로 인해 이 사건의 살해자의 심정을 잘 이해하여 죄를 감하여 주기를 바랐으나 정약용은 사람에 대한 인정과 함께 법의 공정함을 말했다. 사건이 사람을 업신여긴 죄. 황해도 재령에 사는 이경휘는 같은 마을에 사는 최씨 부인에게는 오촌 조카뻘인 친척이었다. 어느 날 최씨 부인이 이경휘의 논에 떨어진 이삭을 주워갔는데 이경휘는 최씨 부인을 도둑이라고 몰아세우며 관아에 신고하여 감옥에 넣으려고 했다. 그렇지 않아도 집안끼리 원한이 있어 최씨 부인의 가족들이 이경휘를 피하던 차에 배를 골른 아이들에게 주려고 이삭을 조금 주었을 뿐인데 도둑이라니 최씨 부인은 그의 잔혹한 성미를 잘 아는지라 정신이 나가다시피 했다. 최씨 부인은 그 길로 집으로 달려가 아들, 딸을 비롯해서 전부 합해서 7명이나 되는 식솔들을 들쳐 업거나 손을 잡아 끌고 데리고 나가 물가에 이르러서는 서로의 신체를 새끼줄로 단단히 묶고 물에 뛰어들었다. 이경휘는 이러한 전대미문의 사건의 주범으로 지목되었고 그가 협박과 위협을 가해 친족들을 물에 빠져 죽게 했다고 상부에 보고되었다. 해당 지방관과 형조, 나아가 정조 임금은 그에게 최대한 강한 처벌을 내리기 위해 당장 감옥에 가두고 엄히 조사하기 시작했다. 정조 임금은 서울과 시골 각지에서 친족 간의 크고 작은 분쟁으로 인해 인명을 잃는 일이 잦다는 사실은 익히 알고 있었지만 7명이나 되는 일가족이 한꺼번에 죽음에 이르게 된 일에 크게 분개하면서 협박을 가한 이경휘에게 무거운 처벌을 내리라고 엄명했다.
떨어져 있는 이삭은 애초에 남들이 주워가도록 하려는 뜻인데 최씨 부인은 신발이 벗겨지고 옷고름이 풀린 채로 강물에 몸을 던져 귀신이 되고 말았다. 어미와 아들, 형제, 조카들이 서로를 이끌고 물에 뛰어들어 7명이나 한꺼번에 죽었다. 예로부터 살인사건을 비롯해서 엄청나게 많은 옥사가 있어 왔지만 이렇게 잔인하고 악독하고 가련한 경우가 또 있겠는가. 이경휘가 비록 직접 칼로 찔러 죽인 것은 아니지만 좀도둑의 누명을 뒤집어 씌워 심하게 위협하여 끝내 죽게 만들었다. 어찌 이런 자가 위협하고 핍박한 죄목을 피할 수 있겠는가. 하물며 한 집안 친족끼리 싸우는 변고가 있었으니 정치를 통해 바른 풍속과 교화를 펼치려는 조정이 이 사건을 어찌 평범하게 그냥 지나칠 수 있겠는가. 각별히 이경휘에게 엄중한 형벌을 판결하여 법을 바르게 집행하도록 하라. 이 뜻을 치방해 수령에게 엄하게 전하라. 다산이 말하다. 사람을 업신여긴 죄는 있으나 살인한 죄는 없고 살인한 죄가 있다 해도 7명을 함께 죽인 죄는 없습니다. 형사사건에 대한 판결은 세상에서 가장 공정하게 해야 하는 일입니다. 비록 신체에 어느 곳 하나 다친 데가 없더라도 정황으로 볼 때 범행이 지극히 흉악하면 당연히 살인 행위로 판단해야 합니다. 반면에 비록 10사람이 동시에 죽었다 하더라도 그 정황으로 볼 때 범행이 가볍다면 의당 사형을 면해주어야 합니다. 이렇듯이 단지 죄의 경중을 논할 뿐이지 어찌 사망자가 많고 적음을 따진단 말입니까? 최씨 부인의 가족 7명이 일시에 강물에 몸을 던져 죽었으니 이 사건을 들은 사람들은 하나같이 놀랐겠지만 그렇다고 해도 최씨 부인의 일은 잠시 한쪽에 두고 오직 이경휘의 범행에만 집중하여 조사해야 합니다. 그가 협박을 가해 죽음에 이르도록 하려는 의도가 있었는지, 이 사건에서 최씨 부인의 가족 7명이 자살할 수밖에 없는 필연성이 있었는지, 그 정황이 7명을 피치 못하게 동시에 죽을 수밖에 없게 했는지를 따져봐야 합니다. 그런 연후에야 비로소 이경휘가 협박하여 사람을 죽인 것이 되고 또한 7명이나 협박하여 죽게 만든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경휘가 범한 행위 자체가 다른 사람이 분노나 원한을 품게 할 만한 일일지언정 반드시 죽게 할 만하거나 치욕스럽게 할 만하거나 두려워할 만한 것이 아니라면 이경휘가 죽게 할 만한 일은 아닙니다. 만에 하나 죽게 할 만한 일이었다고 해도 7명이 모두 함께 죽게 할 만한 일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경휘는 사람을 업신여기고 협박한 죄는 있으나 사람을 죽인 죄는 없습니다. 만에 하나 사람을 죽인 죄가 있다 하더라도 7명을 함께 죽인 죄는 없습니다. 따라서 이경휘에게 7명이 목숨을 잃은 일을 책임지우는 것은 도리어 이경휘에게 억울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사건 정황에 대한 조사 보고와 검시 보고, 황해도의 장계, 지방수령이 관하의 중요한 일을 임금에게 보고하는 문서와 형조의 보고가 모두 7명이 함께 죽은 사실에 크게 놀란 나머지 지나치게 무거운 죄목으로 그를 처벌하고자 했습니다.
그리하여 임금의 판결 또한 여러 논의의 영향을 받아 극형에 처하는 쪽으로 윤허를 하셨습니다. 신의 의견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사법기관에 재직하고 있었다면 반드시 다른 처벌을 건의했을 것입니다. 정조는 죽은 사람의 양으로 판결을 내리고자 하였으나 정약용은 범죄와의 연관성 의도와 관련하여 처벌하고자 하였다. 정조는 왕으로서 일벌백계로 시범을 보여주려 하였으나 정약용은 보다 합리적인 결정을 하려고 노력하였음을 알 수 있다. 사건 3. 살인보다 더 악랄한 죄. 평안도 강계에 사는 이종대가 자기 집의 여종과 간통을 하다가 뒤늦게 이들의 관계를 알아차린 본처 전씨 부인과 심하게 다투었다. 이때 이종대의 아버지가 며느리의 악다구니를 꾸짖으며 싸움에 끼어들었고 두 사람의 무지막지한 폭행 끝에 전씨 부인이 그 자리에서 숨지고 말았다. 이에 이종대 부자는 시신을 연못으로 끌고 가서 목에 줄을 매어 물에 던지고는 자살한 것으로 위장했다. 하지만 얼마 뒤에 마을에 그들의 악행에 대한 소문이 파다하게 퍼졌고 모든 것이 지방 관청의 조사를 통해 낱낱이 밝혀졌다. 남편이 외도하다 본처에게 발각되고 아내가 이 문제를 놓고 심하게 따지자 남편과 시아버지가 합세해서 죽음에 이를 정도로 때려 죽이고는 자살한 것처럼 조작한 사건이다. 그런데 당시의 법은 시아버지가 며느리를 죽이면 유배형에 처하지만 남편이 아내를 죽이면 원칙적으로 사형에 처하는 게 관례였다. 집안의 최고 어른인 시아버지에게 대드는 며느리는 상상도 할 수 없던 시대이므로 시아버지가 다툼 끝에 며느리를 죽인다면 살인 행위보다는 어른에게 대든 불경의 죄를 더 크게 물었다는 뜻이다. 이 같은 사실을 알고 있는 그들은 남편에게 함부로 대하는 며느리를 시아버지가 꾸짖었는데 며느리가 대드는 등 못된 행동을 해서 시아버지가 폭행을 가했고 남편이 여기에 가담했다는 식으로 역할을 바꿔 진술했던 것이다. 그들은 이런 음모가 통하지 않자 세 차례나 주범을 바꿔 진술하는 등 어떻게든 빠져나갈 궁리를 했다. 하지만 엄중한 문초 끝에 이종대가 먼저 아내를 발로 수차례 걷어찼으며 아버지도 뒤따라 거들었다고 이실직고를 했다. 그럼에도 이종대는 자신의 폭행으로 인해 아내가 죽었다는 사실만큼은 끝끝내 부인하면서 아내가 분을 못 이겨 스스로 물에 빠져 죽은 것이라는 주장을 굽히지 않았다. 이종대의 비겁한 태도에 분노한 정조는 그를 더욱 엄하게 형장을 쳐서 끝내 자백을 받아내라고 분부했다. 다산이 말하다. 이것은 임금께서 죄인의 성정이 정직하지 않을 뿐더러 몹시 잔인하기에 용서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이제까지 아내를 죽인 사건에서 임금께서는 대부분 살려주는 판결을 내리셨지만 이번만큼은 엄중하게 처벌하라고 분부하셨습니다. 그러한 까닭은 아내를 살해한 뒤에 연못에 빠뜨리는 등 자살로 위장한 행위를 매우 좋지 않게 본 것입니다. 이종대의 성정이 정직하지 않을 뿐더러 몹시 잔인하기에 임금께서 용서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사건 4. 조선판 유전무죄 무전유죄. 호조에서 북한산성에 파견한 창고지기 서필흥은 양주 의정리에 사는 김태명이 환곡을 미납하자 독촉하기 위해 집으로 찾아갔다가 그가 집에 없자 마당 한쪽에 있던 송아지를 끌고 나왔다. 서필흥이 한참을 가던 중에 공교롭게도 김태명과 마주쳤고 두 사람은 말다툼을 벌이다가 몸싸움을 하며 서로 멱살잡이를 하게 되었다. 한참을 그렇게 다투던 중에 김태명이 서필흥을 때려 눕히고 가슴팍 위에 걸터앉아 그의 몸을 무릎으로 마구 짓찍고는 탈진하여 꼼짝도 못하는 그를 놔두고 송아지를 빼앗아 돌아갔다. 김태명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머슴 한복년을 만났다. 아직도 분이 안 풀린 김태명은 한복년에게 저기 가는 놈이 우리 집 송아지를 훔쳤다가 나에게 발각된 도둑이니 가서 흠씬 때려줘라 라고 말했다. 이때 한복년은 땔나무를 지고 있었는데 그대로 서필흥에게 달려가서 손으로 밀쳐 밭고랑 아래로 넘어뜨렸다. 잠시 후 서필흥은 비틀비틀 일어나서 집으로 돌아갔다. 하지만 그날 저녁 서필흥은 한바탕 피를 토하고는 아내에게 나를 죽인 자는 김태명이니 복수를 해달라고 말하고는 숨을 거두었다. 아내는 즉시 관아로 달려가 고발했다. 시신 검시 보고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가슴 한 곳이 검붉은 빛이고 딱딱하며 코와 입이 굳은 피로 인해 막혀버렸다. 그 밖에 다친 곳은 없으나 실제 사인은 폭행당해 죽은 것이 분명하다. 주범은 한복년이고 증인은 김태명이다. 마을 이장과 가까운 이웃들은 모두 한복년이 서필흥을 밭에 떠밀어 죽였다고 했다. 하지만 사건의 정황에 석연치 않은 점이 많아 무조건 한복년을 주범으로 볼 수가 없었다. 그렇게 판결이 차일피일 미뤄지는 동안 시간이 흘러 재판을 시작한 지 12년이 지났는데도 최종적인 판단을 내리지 못했다. 형조참의 정약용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 신중히 조사하라는 정신을 본받아서 1차와 2차의 조사 문안을 가져다 사건의 근본을 자세히 살펴보니 그간의 경위 보고가 역시나 건건이 이치에 어긋나 한복년에게 원통한 점이 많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다산이 말하다. 원래 어떤 사건의 최종 판결을 내릴 때는 세 가지 근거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는 피살자, 가족의 진술, 다른 하나는 시신에 대한 검시, 마지막은 공인된 증거입니다. 이 세 가지가 서로 합치하면 그 사건은 의문의 여지가 없지만 세 가지가 서로 어긋나면 그 사건은 아직 규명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한복년 사건에서 검시 보고와 피살자, 가족의 진술이 서로 부합하는데도 증거로 채택하지 않았고 오로지 김태명이 하는 진술만을 믿고 여기에 이웃들이 하는 이야기를 참고하여 실제 사인을 단정하고 주범을 확정했습니다. 서필흥이 죽기 전에 아내에게 원망한 사람은 김태명이었고 원수로 여기고 반드시 복수해달라고 말한 대상도 김태명이었습니다.
원래 처음부터 서필흥이 독촉한 것은 김태명의 곡식이었고 독촉을 이유로 빼앗은 송아지도 김태명의 것이었습니다. 그 마을은 김태명이 정착하여 기반을 다진 곳으로 이웃들은 하나같이 김태명이 부릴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건 경위는 마땅히 김태명에게 주의를 집중했어야 함에도 승냥이는 놓아두고 여우를 문초했고 물고기 잡으려 망을 설치했다가 기러기가 걸려든 것처럼 갑자기 한복련을 주범으로 삼았습니다. 이것이 어찌 잘못된 일이 아니겠습니까? 하물며 주범을 바꾸는 경우는 시신에 남겨진 상처의 흔적에 달린 일입니다. 서필흥을 짓지은 것은 김태명의 무릎이고 밀친 것은 한복련의 손바닥입니다. 무릎이 닿은 곳이 피살자의 가슴이고 손바닥이 닿은 곳은 피살자의 등이 아닙니까? 등에는 아무런 상처가 없고 가슴에는 검붉은 상처 자국이 셋이나 남아 있습니다. 하물며 김태명은 짓짓고 한복련은 밀쳤는데 실제 사인을 짓찍 당함이라고 하지 않고 떠밀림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다 유족의 진술과 이웃의 진술에서 때렸다는 말은 없고 또 몸 어디에도 몽둥이에 맞은 흔적이 전혀 없는데도 갑자기 맞아 죽음이라고 바꾸어 적었습니다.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허술하게 사건을 처리할 수 있습니까? 사건의 경위서에는 폭행을 당했다고만 적혀 있는데 만일 서필흥이 떠밀렸다고 하면 등에 상처 자국이 없는 것이 문제가 되고 만일 짓지음을 당했다고 하면 김태명이 죗값을 치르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모호한 표현으로 서류를 작성한 것이 분명합니다. 지금 이 사건에서 김태명이 증인이 되었는데 김태명은 애초에 주범으로 고발된 자입니다. 그러므로 김태명은 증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김태명은 자기 사건의 증인이 되고 한복련으로서는 자신의 적인 사람이 증인이 되어버렸습니다. 한복련에게는 몹시 원통한 일입니다. 게다가 증언했던 이웃은 모두 김태명의 인척이고 마을 이장 역시 김태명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화합하여 이 사건을 왜곡했습니다. 유족의 고발장, 시신 검시에서 드러난 흔적, 보고서들 모두 이치에 맞지 않습니다. 정황과 법리에 비춰볼 때 제대로 수사된 것이 아닙니다. 당장 원통한 부분을 풀어주고 잘못된 부분을 고치려면 김태명과 그 공모자들을 잡아들여 처음부터 샅샅이 다시 조사해야 합니다. 그런 이후에야 이 사건을 명백히 밝힐 수 있습니다. 사건이 일어난 지 이미 10년이 넘게 흘렀고 조사해야 할 사람들도 생사와 소재를 알 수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만일 조사할 방법이 없어졌다면 한복련의 원통함을 풀 방법이 없습니다. 경기 감영에서 재조사하여 보고토록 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정조 임금은 애초부터 이 사건에 미심쩍은 부분이 많다고 보았다. 그래서 정약용이 형조참의가 되자 특별히 이 사건을 지목하여 재수사할 것을 명했던 것이다. 정약용은 정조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철저하게 조사에 임했고 결과를 보고받은 정조는 다산의 의견을 존중하여 한복연의 사형을 감해주고 유배를 보내라 명했고 김태명은 경기 감영에서 잡아들여 처음부터 다시 엄밀하게 조사하도록 명했다. 조선시대에는 이 사건에서처럼 권력과 돈이 있는 사람은 증언을 조작하고 증인들을 돈으로 사서 자신에게 유리하게 판결을 받는 일이 비일비재했다. 이와는 반대로 권세와 돈이 없는 사람은 억울한 누명을 쓰고 살인범으로 몰려 죽임을 당하는 경우도 흔했다. 과학적 수사 기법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인데다 이른바 유전무죄, 무전유죄 현상이 극심한 세상이기에 벌어지는 현상이었다. 모두 한복연을 주범으로 특정하여 사건을 마무리했지만 다산이 사건을 원점으로 돌려 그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사형을 면하게 도운 것이다. 돈과 권력이 없는 약자를 보호하고 법질서를 세우려는 정조와 다산의 의지를 엿볼 수 있는 사건이다. 왕정시대에도 일반 백성들이 수긍할 수 있도록 판결을 내렸다는 사실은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법은 반드시 국민들을 납득시킬 만한 판결을 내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판결에는 민심이 충분히 고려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법에는 인정이 있어야 합니다. 단순히 법을 적용할 것이라면 정말로 AI로 대체하여도 될 것입니다. 우리 사회가 정의롭고 공정한 사회가 되기 위해서는 따뜻한 법이 있어야 합니다. 법은 판결의 기준이 되기는 하지만 그 법이 중요시하는 것은 사람입니다. 피해자의 구제보다는 규정 때문에 범법자를 그냥 방치하거나 도외시하는 것은 법의 정신에 어긋난 것입니다. 우리는 자주 정의로운 사회가 되길 바라며 공정하지 못한 일에 분노합니다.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가 되려면 우리 모두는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항상 법을 주목하고 감시해야 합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가 원하는 정의로운 사회가 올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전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